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파묘, 파묘의 김고은님의 사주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새 한참 이슈인데요. 어, 그냥 신작 영화 하나 나왔나 보다 이게 아니라 굉장히 연기력이 거의 뭐 소름 돋는 최고의 연기력, 무당 연기를 해주셔갖고 어, 이 김고은님 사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무진이나 계해나 아니면 귀문관살이 이렇게 밑에 뭐가 이렇게 어떤 귀문관살이 이렇게 좀 잔뜩 깔렸나 하고 봤는데 사실은 계유일주예요. 계유일주는 육십갑자에서 잘 더럽게 안 풀리기로 유명한 대표적인 일주가 계유일주입니다. 어, 계유일주는 식재간 구조가 굉장히 불리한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일주이기 때문에 계유일주인데 어, 신미년 갑오월 계유, 계유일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의 특징은 어, 일지가 어, 일간을 생해주고 일간이 월간을 생해주고 월간이 월지를 생해주고 월지가 연간을 생해주고 이렇게 순환 구조가 굉장히 삼 주 안에 오행이 다 균형 잡혀 있죠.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균형과 조화, 어, 이게 가장 중요하죠. 운의 흐름. 근데 이 사주는 어, 특징이 유명인이나 연예인들에게 볼 수 있는 그런 운의 흐름이에요. 비록 계유일주지만 굉장히 운의 흐름이 굉장히 좋다. 아, 아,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이나 아니면 예전에 차은우, 이렇게 고속도로 일주라고 하죠. 이렇게 서로 어, 이게 다 연결되는, 이게 연결이 잘 되면은 우리 삶의 인생에서도 똑같이 흐름이 굉장히 좋다. 하지만 어디 끊기거나 막히면은 하는 일에서도 인생에서도 끊기거나 막히는 일이 똑같이 어, 이런 흐름이 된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 굉장히 디테일, 디테일한 부분, 이거는 일지가 유금이죠. 계유, 비맞은 닭이에요. 유금은 닭이 굉장히 영험한 동물이라고 하죠. 새벽에 오는, 어, 아침에 오는 걸 제일 먼저 새벽을 깨우는 그런 동물이다. 어, 또 일지에, 아, 연지에 미토, 미토와 또 유금, 철새 계금이죠. 해결사, 해결사 역할을 하는 어, 그런 모습. 그리고 또 월, 월지가 오화. 그러니까 디테일한, 디테일한 부분이 전부 다 삼 주 안에 지지가 전부 다 디테일한 글, 글자들이다. 굉장히 섬세하고 예민하고, 이분이 사실은 굉장히 어, 두루둥실하고 굉장히 성격이 밝아 보여요. 제가 봐도 항상. 근데 내면에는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성격이, 디테일한 그런 모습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하고 완벽적인 그런 것들을 표현해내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미, 신미일주하고 이제 계유 굉장히 디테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분 지금 전성기가, 전성기가 지금이 아니라 사십 대, 오십 대, 지금은 무술대운이에요. 무술대운. 아, 무술대운인데 어, 전성기가 사십 대, 오십 대 때, 어, 전성기가 절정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어, 여자 배우들 중에서는 뭐 신들린 연기, 굉장한 연기 대표적인 어, 그런 분들이 조금 드물긴 하죠. 송혜교, 송혜교도 굉장히 연기를 굉장히 잘하죠. 아, 감동적으로. 근데 이분이 사십 대, 오십 대 가면은 뭐 송혜교 분도 잘 나가시겠지만은 거의 뭐 국민 대표 배우급 해갖고 연기의 신, 연기하면은 김고은 이렇게, 어, 표현될 정도로 굉장히 사십 대, 오십 대가 꼭 전성기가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보여요. 어, 그리고 이분은 천문, 술의 천문, 천문이 사주에 두 개나 있어요. 사주에 천문이 하나만 있어도 하늘에 글을 읽는다, 하늘에 글씨를 읽는다 해갖고 굉장히 영험한 영적인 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이 계유일주는 사실 이 계유일주에 또 이렇게 굿을 잘하는 무당을 제가 기도 했어요. 계유일주. 그러니까 무속. 어, 이게 글씨의 형상으로 보면은, 어, 산사에 봄비가 내리는, 어, 그런 고즈넉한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그런 종교, 철학, 우주 이런 것들과 연관이 많다. 그래서 이분이 진짜로, 어, 최민식 배우 말처럼 투잡, 어, 이게 연기가 아니었으면은 뭐 이런 종교 쪽에 그런 쪽으로도 만약에 직업을 가지셨다면은 굉장히 잘 나가셨을, 뭐 크리스찬이라고 치면은 굉장히 영적인 기운이 강해서 대표적인 아주 유명한 분 아니면은 그런 우리 전통 신앙, 이런 전통 무속 이런 거에서는 거의 나라 만신, 나라 만신이나 굉장히 큰 만신, 굉장히 유명한 그런 만신이 됐, 됐, 될 정도로 그런 굉장한 사주가 어, 기운과 운의 흐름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이분의 관상을 보면은 명궁이라고 하죠. 명궁. 여기가 굉장히 굉장히 딱 잘 발달해 있고 또 눈매가 굉장히 봉황, 봉황눈이라고 그러죠. 어, 눈매가 거의 뭐 이분은 다 하는 것 같다. 굉장히 기운이 굉장히 맑으면서도 밝으면서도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남자 배우들은 좀 뭐 최민식 배우나 이병헌, 황정민, 황정민도 저기 곡성이란 영화에서 불타는 연기를 소름 돋게 했었죠. 근데 어, 그거보다 한고은이, 아니 김고은이 <laughs> 더 디테일하게, 하여튼 더 인상에 남게 어, 그런 모습이 소름 돋는 그런, 그런 연기를 하신 것 같다. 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앞으로 더 사십 대, 오십 대 가면은 연기적으로 더 이렇게 결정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분이 무술대운이라 또 갑진년이죠, 올해가. 그래서 남자 아마 삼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어, 결혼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니면은 뭐 여우주연상, 세계적으로 이제 영화, 어, 영화 유명한 영화제에서 큰 상을 받지 않을까. 그런 대운의 시기입니다. 결혼을 하든지 큰 상을 받든지 명예가 굉장히 드높아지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대표적인 여자 배우들 중에 대표적인 그런 소름 돋는 연기를 하는 배우는 조금 드물죠. 그래서 이분이 거의 이제 대표적인 주자가 되지 않을까, 이런 모습이 사주가 되지 않을까, 이런 모습입니다.